손발 저림, 단순히 피곤해서일까요? 그냥 넘기면 큰일 납니다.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거든요. 허준이 말했습니다. 손발 저림의 원인은 세 가지다. 첫째, 기혈이 막혀 손끝 발끝에 기운이 닿지 못할 때. 둘째, 신장이 약해 뼈와 신경이 허약할 때. 셋째, 담음이 쌓여 길이 막힐 때. 이 세 가지 중 어떤 원인인지 알아야 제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혈액순환 문제고, 두 번째는 신장 기능의 저하, 세 번째는 몸 안에 노폐물이 쌓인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결할까요? 동의보감이 전한 해결법은 간단합니다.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걸어서 혈액순환을 돕고, 마늘과 생강 같은 따뜻한 음식으로 몸을 데우고, 오래 앉아있지 말고 자주 일어나서 움직이고, 스트레스를 줄여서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세요. 손발 저림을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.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면 더 큰 병으로 이어집니다. 구독하고 채널로 들어와서 더 자세한 건강법을 확인해 보세요. 손발 저림, 단순히 피곤해서일까요? 그냥 넘기면 큰일 납니다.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거든요. 허준이 말했습니다. 손발 저림의 원인은 세 가지다. 첫째, 기혈이 막혀 손끝 발끝에 기운이 닿지 못할 때. 둘째, 신장이 약해 뼈와 신경이 허약할 때. 셋째, 담음이 쌓여 길이 막힐 때. 이 세 가지 중 어떤 원인인지 알아야 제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혈액순환 문제고, 두 번째는 신장 기능의 저하, 세 번째는 몸 안에 노폐물이 쌓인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결할까요? 동의보감이 전한 해결법은 간단합니다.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걸어서 혈액순환을 돕고, 마늘과 생강 같은 따뜻한 음식으로 몸을 데우고, 오래 앉아있지 말고 자주 일어나서 움직이고, 스트레스를 줄여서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세요. 손발 저림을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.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면 더 큰 병으로 이어집니다. 구독하고 채널로 들어와서 더 자세한 건강법을 확인해 보세요.